기회는 어떤 사람에게 명예와 부를 안겨준다. 기회를 통해서 평범한 사람이 유명해지기도 하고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기도 한다. 이런 변화를 보고 사람들은 자신에게도 그런 기회가 찾아오기를 기다린다. 그러나 실제로 기회가 찾아와도 그 기회를 잘 이용하지 못한다. 이렇게 기회를 잘 이용하지 못하는 것은 기회를 잡으려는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기타 답안. 부자가 되기도 한다. 부자가 될 수 있다. 기회가 와도 잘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핵심 단어. 기회를 이용하다. 기회를 잡다. 명예와 부. 안겨주다. 평범한 사람. 가난한 사람. 부자가 되다. 실제로. 핵심 표현. 기도하고 기도한다. 도서관에서 책을 보기도 하고 숙제를 하기도 한다. 아도 어도 해도 지 못한다. 운동을 열심히 해도 살을 빼지 못한다.